희생. 어떤 미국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한 번은 내가 식당에서 팔백 그램 크기의 스테이크를 앉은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먹고 남은 것을 집에 싸가지고 가야 했습니다. 나는 적어도 또 한 번은 실컷 먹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식당을 나서자 한 노숙자가 다가와 구걸하였습니다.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죄의식이 느껴져 그 사람을 다시 불러서 오 달러를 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한 나는 기쁜 마음으로 스테이크 상자를 들고 가던 길을 가려는데 그 사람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 박스는 뭔가요? 솔직히 말해 그 스테이크를 내어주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기사 하나가 자기 도시락을 집회에 모인 무리를 위해 내준 소년에 관한 것입니다. 그 소년이 다른 여느 소년들과 같았다면 그 도시락은 자신에게 매우 중요한 필수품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기꺼이 자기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저는 그 소년이 예수님께서 자기 도시락 위에 손을 얹으시고 무언가 기이한 일을 하실 것을 혹시 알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수천 명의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름 없는 한 소년의 희생을 통해서 수많은 무리에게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마치 자기의 도시락을 희생해서 예수님께 드린 소년의 희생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희생이 겹쳐 보입니다. 물론 그 강도야 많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예수님은 도시락 하나로 오천 명을 먹이신 후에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떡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 에너지가 되어 사람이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생명의 떡인 예수님 없이도 잘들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을 주님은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목마른 줄도 모르고 배고픈 줄도 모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만 갈증과 배고픔을 느낄 수 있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작품이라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실 만합니다. 사람이 만든 작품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든 걸작품 중에 자동차나 비행기나 기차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모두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대체로 기름을 연료로 씁니다. 비행기나 자동차에 채소나 고기나 과일들을 넣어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곡식을 먹거나 야채나 과일을 먹어도 모두 에너지로 변환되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차는 철로로만, 비행기는 하늘로만 갈 수 있지만 사람은 산이나 절벽이나 심지어는 물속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자신과 꼭 닮은 자녀를 계속해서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품과 사람의 작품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희생을, 헌신을 하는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를 그렇게 살기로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희생할 준비와 값진 것이라도 우리의 소유를 기꺼이 드희생. 어떤 미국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한 번은 내가 식당에서 팔백 그램 크기의 스테이크를 앉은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먹고 남은 것을 집에 싸가지고 가야 했습니다. 나는 적어도 또 한 번은 실컷 먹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식당을 나서자 한 노숙자가 다가와 구걸하였습니다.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죄의식이 느껴져 그 사람을 다시 불러서 오 달러를 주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한 나는 기쁜 마음으로 스테이크 상자를 들고 가던 길을 가려는데 그 사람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 박스는 뭔가요? 솔직히 말해 그 스테이크를 내어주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기사 하나가 자기 도시락을 집회에 모인 무리를 위해 내준 소년에 관한 것입니다. 그 소년이 다른 여느 소년들과 같았다면 그 도시락은 매우 중요한 필수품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기꺼이 자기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저는 그 소년이 예수님께서 자기 도시락 위에 손을 얹으시고 무언가 기이한 일을 하실 것을 혹시 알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수천 명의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름 없는 한 소년의 희생을 통해서 수많은 무리에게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마치 자기의 도시락을 희생해서 예수님께 드린 소년의 희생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희생이 겹쳐 보입니다. 물론 그 강도야 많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예수님은 도시락 하나로 오천 명을 먹이신 후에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떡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 에너지가 되어 사람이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생명의 떡인 예수님 없이도 잘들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을 주님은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목마른 줄도 모르고 배고픈 줄도 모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만 갈증과 배고픔을 느낄 수 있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작품이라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실 만합니다. 사람이 만든 작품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든 걸작품 중에 자동차나 비행기나 기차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모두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대체로 기름을 연료로 씁니다. 비행기나 자동차에 채소나 고기나 과일들을 넣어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곡식을 먹거나 야채나 과일을 먹어도 모두 에너지로 변환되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차는 철로로만, 비행기는 하늘로만 갈 수 있지만 사람은 산이나 절벽이나 심지어는 물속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자신과 꼭 닮은 자녀를 계속해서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품과 사람의 작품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희생을, 헌신을 하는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를 그렇게 살기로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희생할 준비와 값진 것이라도 우리의 소유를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릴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